안녕하세요, 엘리입니다. 저는 얼마 전까지 드라마 고백부부를 참 재미있게 봤었는데요. 제가 아이가 둘인 엄마이다 보니까 에피소드 하나하나마다 참 많이 공감이 되더라고요. 어, 일 회에서 주인공들이 이혼을 결심하고 서로에게 소리치는 장면이 나오죠. 너와 결혼한 걸 너무 후회해 라고 말이에요. 자, 오늘은 바로 그 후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껏 살아오면서 한 번도 후회를 해본 적이 없다라고 하는 분 있으신가요? 아마 없을 거예요. 누군가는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해도 후회, 안 해도 후회라는 말을 할 정도로 우리는 습관적으로 참 많은 후회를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말이죠. 우리 진짜 이렇게 후회하면서 살아가는 게 당연한 걸까요? 우리는 죽기 직전까지 이렇게 늘 후회를 하면서 살아가야 하나요? 제가 뭐라고 대답할지 벌써 예상을 하셨죠? 물론 아니요입니다. 사실 우리 인생에 일어나는 많은 일들은 철저하게 계획적이고 그리고 나름의 이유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선택의 기로에 놓인 우리들은 어떤가요? 점심 식사를 짜장면을 먹을 것인가 아니면 짬뽕을 먹을 것인가 조차도 엄청 많은 생각과 고민을 하면서 결정을 내리게 되죠. 물론 저는 짬짜면을 선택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세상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고 우리는 순간순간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갑니다. 자, 어떤가요? 이렇게 보면 사실 후회라는 것은 의미가 없죠. 어떤 일을 하고 나서 후회를 하든 만족을 하든 그것은 우리의 생각일 뿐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생각을 선택할 수 있어요. 즉, 후회나 만족 중에 내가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물론 결과가 좋으면 당연히 만족을 하겠고요. 결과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어, 나쁘더라도 그 일로 인해서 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다면 그것으로 또 만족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는 어떤 행동을 하더라도 그 결과에 대해서 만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제 신랑은 어, 어떤 결정을 내리기 전에 저에게 항상 의견을 물어봐요. 그럼 저는 이렇게 대답을 하죠. 당신이 제일 하고 싶은 게 뭐야? 사실 신랑의 마음속에는 이미 답이 존재하고 있어요. 그럼 그에게 제가 해줄 말은 이것밖에 없어요. 음, 나도 그렇게 생각해. 당신이 내리는 결정이 바로 정답이야. 후회가 무서워서 결정을 내리기 힘든 사람들에게 저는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어요. 당신이 무엇을 선택하든 그것이 바로 정답이에요. 그런 스스로를 믿으세요. 그리고 그런 스스로를 사랑해주세요.
어떠한 선택을 하든 당신은 늘 멋진 결과를 얻게 될 거예요. 자, 지금부터 우리 앞으로의 인생에서는 후회라는 것을 하지 말기로 해요.